자, 대구 시민 여러분 다시 한번 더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도깨비
여러분, 나오는 대학생 여러분들이 모습이 이것 같지 않습니까? 함께 박수.
보내주시고 박수 치면서 같이 어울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신나게 웃고 박수치고 즐기고 소리 지르고 함께 스트레스를 내는 멋진 시간은 이제 여러분들이 구경을 하고 계시는 게 아니라 함께 지나가는 퍼레이드에게 응원과 박수를 보내줘야 진정한 퍼레이드의 맛을 즐길 수 있다고 하죠. 오늘 여러분들 많은 시민 여러분들, 군악대 여러분들, 장하다 군악대, 훌륭하다 군악대, 날카로운 각과 칼로 사는 우리의 군악대 여러분들은 회년마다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의 첫 스타트를. 유네스코 세계기록유산에 등재됐다는 말씀이시죠? 왜 이제야 등재됐을까요?
그럼요. 그러게 말입니다.
제주도보다 먼저 등재돼야 되는 게 바로 이거 아니었겠습니까? 보이시게끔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참가번호 5번이죠. 민주주의 횃불 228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 랩 멋집니다. 멋진 우리 학생들 랩을 외치면
모든 것을 사람들에게 알리며 줄넘기 저변 확대를 위해 거리 게릴라 공연, 초청 공연 함께하고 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접할 수 있는 줄넘기를 조금 더 쉽게 보여줄 수 있도록 아이들과 함께 신나고 즐거운 퍼레이드 또 한 번 참여하게 된다고 합니다.
대단합니다. Unbelievable, great, fantastic, it's fantastic. 정말 많은 분들이 함께 하고 있는 가운데 특히 말이죠. 작년에 저희들이 내빈 여러분께서 저쪽 오른쪽 앞에 건너편에 좋은 자리에서 앉아서 보셨지만 오늘은 여러분 아시다시피 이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은 시민들 위한 축제거든요.
그래요. 시민들께 양보했어요.
시민을 위한 자리. 학생들 여러분들 한해 도시답게 한해 후예답게 책임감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하는 멋진 행렬을 효종 임금에게 한해를 가져다주는 모습을 재현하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이 팀이 컬러풀 대구 퍼레이드를 통해 전 세계에 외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바로 어떤 겁니까?
올림픽, 야구, 금메달 8연패의 나라 한국을 알고 싶으면
여러분께 화려한 북춤을 선보일 때마다 우리 친구들에게 큰 박수와 환호를 보내시기 바라면서 전통을 지키는 날매 북춤 우리 학생 여러분들.
라는 주제로 여러분들과 오늘의 시간 함께하고 있고요. 젊은이들의 뜨거운 열정을 느낄 수 있는 무대, 계명대학교 패션 디자인과 학생들의 무대 만나보고 계십니다.
자, 학생들 입장에서 참여하시는 분들 말이죠.
아이들을 위한 다양한 코스프레 봉사활동에도 힘쓰고 있는 팀이 되겠습니다.
멋진 분들이군요. 자, 전문 코스프레들과 함께 코스프레 의상부터 소품, 분장까지 IDT 팀에서 직접 제작하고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또 퍼레이드와 함께 행진하고 있는 퍼레이드카는 이타샤라는 튜닝 자동차라고 합니다.
네.
아주 차를 멋지게 튜닝했어요. 비싼 벤츠 BMW보다 더 멋지게 보이는 튜닝 실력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이 친구들을 박수로 맞이해주십시오.
네. 고맙습니다. 자, 분장에서부터 소품, 의상까지.
진정으로 우리가 세계 속의 하나가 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다문화가 어울리는 진정한 대한민국 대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제 대구에도 무려 2,000명, 3,000명이 넘는 많은 대구 문화가 함께 살고 있는 이곳 대구에서 다 같이 외쳐주세요. 시작!
아우, 진짜.
시작! 쪼이꼬! 대단해요. 쪼이꼬! 대단해요. 아주 잘했어요. 쪼쪼이! 쪼쪼이!
맞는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저 많이 그랬어요. 다 같이 진짜 소리 질러! 자, 베트남 교민들 그 자리에서 디스코 자, 다 같이 뛰어!
진짜.
자, 디스코! 베트남 교민 여러분들 그 자리에서 춤추세요.
진짜 하니까 박수 치더니 박대구 씨가 대신 춤추고 있어, 디스코. 감사합니다. 자, 생각보다 30번이었어요.
진짜, 자, 말 중에서 가장 어려운 말이 베트남 말인데, 인사말은, 우리나라 말은 인사말은 다 쉬워요.
네.
근데 그 다음 뭐 고맙습니다, 대단한 이런 말 다 어렵잖아요.
아, 어려워요.
어쨌든 우리 베트남
우리는 하나팀이 되겠습니다. 현재 대구대학교에는 50여 개국의 600여 명의 외국 학생들이 열심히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습니다. 고향도 다르고 있습니다. 팀명, 오늘 우리는 하나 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는데요. 모두 하나 되는 마음으로 여러분 환영해 주십시오.
예. 대구대학교 다같이 우리나라 이어그로워!
캄보디아 말도 좀 해주세요. 다른 나라 말만 인사 다 하면 서운할 것 같은데 저는 부족해요.
아, 캄보디아 인사 말이에요?
네.
제가 죄송합니다. 캄보디아는 아직 안 가봤어요. 내가 그것만 못 갔어요.
아하. <laughs>
캄보디아만 갔으면 캄보디아 인사말 했을 텐데 캄보디아 인사말 내가 잊어버렸어. 어떤 말 했는데? 모르나? 일본, 뭐 어느 나라 다 있는 거죠? 러시아. 찌드라스 부이제! 찌드라스 부이제! 스파시바!
네, 2015년 전국 최초로 다문화 복지 한국어학과 학생들로 중국, 일본, 베트남, 캄보디아, 러시아, 우즈베키스탄, 몽골 등 세계 다양한 나라에서 시집온 결혼 이주 여성들로 구성된 팀입니다.
예.
모든 팀원들이 대구에서 8년 이상 살았어요.
각 나라 말로, 자, 각 나라 말로 진짜! 캄보디아 중리수!
와우.
러시아
여러분,
이 친구는 새끼, 아, 그건 이 친구는 일본이구나.
이 모든 얘기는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정확히 확인된 바는 없습니다.
아, 맞죠? 몽골 샌베노, 몽골 샌베노. 몽골 인사 안녕하세요 샌베노라고 하시는 거예요.
아우, 예.
자, 제2의 고향 듣고 있는 우리의 외국인 여러분들. 야, 이번에 외국인 여러분이 무려 500명이 넘는 분이 참여하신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게다가 대구에 가장 오래 산 참가자는 무려 20년 이상 대구에 살았다고 하니까요.
자, 다음은 바로 그 유명한 비전 꿈터 친구들입니다.
그렇습니다. 참가번호 30.
자, 다음은 센터. 자, 우리 함께 했던 팀이었고, 이어서 다음 팀은요?
네. 네, 이어서 참가번호 35번 몽골팀의 퍼레이드가 되겠습니다. 악마의 영혼을 몰아내기 위한 전통 춤이 타상 보여.
안녕하세요, 샌베노!
와우.
야, 인사 한마디로 뭐, 우리 몽골에서 오신 모든 분들이 오늘 여러분과 함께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을 위해서 자, 의상과 복장과 그리고 불쇼, 이벤트까지 함께 입장을 하고 있는 우리의 자랑스러운 형제 몽골 여러분들이었습니다.
자, 2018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 여러분들과 함께 컬러풀 퍼레이드 여러분 함께 만나보고 계시고요. 오늘 굉장히 많은 인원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4,113팀, 무려 79개 팀. 그 가운데 지금 통과한 팀은 참가번호 35번까지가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절반이 어우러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방송은 이 형제님 중계는 말이죠, 페이스북으로 이번에는요, 자, 이제 아시아권의 여러분들과 함께 하셨다면 이번에 저 멀리, 아, 여러분 멀리서 왔습니다. 아프리카입니까?
그렇습니다. 참가번호 36번이죠. 한국에 많이 알려진 지방 공기업이 되겠습니다. 대구 시민의 주거, 생활 안정, 공공복지 증진을 위해서 설립된다고 하는데요. 대구도시공사의 주요 사역 분야는 택지개발, 산업단지 조성, 공공주택건설, 주거환경 개선 사업, 주거복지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스마트시티 가자!
대구도시공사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 장큰으로 환영하겠습니다. 자, 대구도시공사 소리 한번 질러주세요.
그래서 대구도시공사팀이 메인무대 앞쪽 통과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대구도시공사에서 야광봉 파티를 나눠주고 있습니다. 네, 열심히 그냥 그렇게 하나씩 주면 시간 걸리니까 뿌려주세요. 대구도시공사, 앞으로 우리 대구 지역의 스마트 시티를 위해서 직원 여러분들 최선을 다해서 대한민국 전 세계로 열심히 홍보되고 있습니다. 이어서 축구선수, 야구선수, 대구도시공사 김태웅 씨, 다 같이 구성하이로 소리
네, 다음 팀 소개드리죠. 기관기관. 와우!
자, 어린이날을 맞이해서 대구시민
다양한 구성력으로 열심히 영광
다 주고 있습니다. 사이클도 곧 던져주겠지요? 네, 지금 이제 세상에 유도공도 던져주고 공도 던져주고 있고요. 축구공, 테니스공, 야구공, 이제 곧 있으면 엎어서요 막 시민들과 함께 만족을 나누는 대구시설공단, 시민들의 사랑으로 함께하는 시대구시설공단, 시민 만족 서비스로 고객 가치를 존중하는 진정한 대구시설공단, 그런 시민 안에 항상 먼저 시민을 생각하는 대구시설공단 여러분들 직원에게 격려의 박수와 오늘 아닌데 저 운전하시는 분이 수고하고 세차했어요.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이 차 한 대를 저 사람이 6시간 반
상황이고요. 다음 팀이 또 메인 무대 앞쪽으로 서서히 이동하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 소개를 드리죠.
수도꼭지에 이르기까지 과학적이고 체계적인 수질 관리로 시민 여러분께 안전하고 깨끗한 수돗물을 공급하기에 365일 최선을 다하고 있는 대구 하셔야 됩니다. 비닐 버릴 때 음식물 묻은 비닐은 저거 버릴 수 없습니다. 깨끗하게 집안에서도 실천하는 멋진 여러분들이 되셔야 됩니다. 모니라 전기차 마카다 대구환경공단, 우리의 대구환경공단 여러분들 환경을 위해서 앞으로도 열심히 환경일로 그리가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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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리가고 저리 간다 이리 가고 나 하늘을 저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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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하자 좋다 해 숫대머리 기술력도 함께 같이 아름다운 우리의 갈매기춤 너무리 풍물다르게 박수, 다같이 함께 박수.
네. 잘한다.
신나게를 치고 좋다. 자, 돈다 돈다 돌아 돌아간다 돌아간다 돌아가.
잘한다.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이때는 어떻게, 이때는 어떻게. 네, 멋진 형태의 예술작품이 되듯이 유네스코 해외봉사단들도 각양각색의 색깔이 아닌 화합을 이루고자 함께하게 됐다고 합니다.
지금 이 친구들 공연이 아마 3월달인가 4월달에 전국 순회 공연이 끝났을 겁니다. 1년 동안 해외 봉사활동을 통해서 많은 우리의 해외에서 순수한 봉사활동하고 있는 그런 굿뉴스코 해외 봉사 단원. 전국 순회가 3월달에 끝났죠? 열심히. 근데 이 복장은 일본이야, 대만이야, 도대체 어느 나라지?
와, 아니, 뒤에 포스트잇으로 꾸민 퍼레이드 차량 한번 봐주세요.
Oh my God. 지금 저 버스에 저걸 붙였단 말인가요?
와, 그러니까요.
그 반대는 모지라 칼러풀, 반대쪽에 마카다 퍼레이드라고 수백 장의,
이야, 수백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이 정도면.
잠깐 생각이 안 난다. 안 돼요. 최소 두 번, 세 번 참여하셔야지 거기에 따라서 상품을 드리는데, 어쨌든 이 부정한 팀들은 만만치 않은 팀이네요.
아하. 이 모든 의견들은 크게 심사와는 직접적인 영향은 없어요.
해외 각지에서, 아, 근데 해외 각지에 다 붙었어요.
자, 계속해서 이어갑니다. 역시 작년에도 만났던 팀인데요. 더욱더 화려하게 여러분 다시 찾아왔습니다. 자, 번호 56번 정국!
장군 납시오. 모든 백성들은 고개를 숙이라. 자인면 지역분들이 골수오신 한장군에게 행하는 제례를 선보이고 있습니다. 모든 백성들은 고개를 숙이시오. 좌우 흔들잖아요.
저분만 계속 배웠어요. 어머니 이제는 앞뒤로 한번 흔들어 보세요. 양쪽으로 흔들지 말고.
아니, 행렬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아, 그래요? 아니, 앞으로 흔들다가 위로 흔들고 뒤로 흔들면 얼마나 좋아요.
그럼요.
어떻게 한 동작만 계속 하시는 거예요, 어머니? 이 어머니 이제 위로 한번 흔들어주세요. 흔들고 흔들어.
재래의식과 춤의 정신, 그리고 다채로운 민속놀이로 독특한 양식의 예술성을
사물놀이 열심히 때리고 있습니다. 지치지 않는 표정, 열정적인 모습, 자랑스러운 우리 사물놀이, 우리의 농악단 여러분들 잘한다. 아, 저분들 연습 많이 하셨어요.
잘한다.
박자가 전혀 안 틀려요. 특히 뒤에 북치고 있는 저 아저씨, 혼자 북치고 정말 당구치고 난리죠. 저분 혼자만 독특한 동작을 추고 있는 우리 아저씨, 혼자 유일하게 아저씨 남자 혼자입니다.
자, 그 뒤를 이어서 다음 팀 참가하고 있습니다. 소개드리죠. 참가번호 57번 다문화 불가 되겠습니다. 우리는 동남아시아 열대 지방이면 섬이 세계 가장 많은 나라죠. 바나나, 망고, 열대과일, 맛있겠다. 굉장히 풍부하고요. 요!
박수로 맞이합니다. 필리핀, welcome to city, welcome 대구.
아우, 숨차다.
필리핀 소리 질러. 필리핀, 필리핀, I love Manila, I love 필리핀. 필리핀 좋다, 너무 좋다.
필리핀에 자주 가셨죠?
예? 필리핀 자주 갔어요. 네, 필리핀에서 3개월간 공부했어요.
오!
네, 필리핀 뒤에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Yeah, nice to meet you. Hello, nice to meet you. Hello, how are you? Yeah, thank you.
예, 감사합니다.
I'm fine. 그래요, 저도 잘 지내고 있어요. I'm fine too.
저도 좋아요. 예.
아, 그래요, 잘 지내고 있어요.
예, 2018 컬러풀대구 페스티벌 함께하고 계시고요.
But, 예.
벌써 57번까지 왔습니다.
아, 벌써 필리핀 지났어요? English, nice to meet you. KK, okay. Thank you. Goodbye. 다음에 또 만나요. 필리핀, goodbye.
네, 이어가겠습니다. 참가번호 58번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들어오는 팀은 참가번호 58번 광주 전남을 중심으로 활동하고 있는 이현정 무용단이 되겠습니다. 2015 세계 유니버시아드 성화 체화.
감사합니다. 뒤에는 왕과 왕비겠지요?
그렇습니다.
근데 왕이 왜 고무신을 신고 입장하나요?
전통무용과 창작무용을 중심으로 예, 활동하고 있는 팀이죠.
네. 자, 이어서 다음 팀 소개합니다.
네, 참가번호 59번 해오름 종합예술단이 되겠습니다.
뭡니다. 희망도시 대구 띄우는 종합예술단이 왔습니다. 참가번호 59번 띄우는 종합예술단. 오늘 2017 유네스코 음악과 비만과 이리과 저리과 다 왔어요.
떠오름
전달 의료 메카 메가시티 대구 화이팅!
진짜 많이 오셨네요. 네, 떠오름 종합예술단 함께하고 계시고요. 야, 근데 퍼레이드는
이번에는 소형 전기차가 아니라 트럭입니다. 제이모터스가 국내 최초 1톤 전기 트럭 하나도
오, 우와, 근데 일본 전기 차량은 트럭은 저는 처음 봤어요.
예.
이야, 멋있다. 전기차 시대를 선도하고 있는 대구의 전기차 충전 이유가 없겠죠.
저희 날짜 플랜카드 펼쳐보세요. 날짜를 보게요. 언제 시작되죠? 2018년 9월 28일부터 지금 저분들 안동 탈북제 페스티벌 홍보를 하시면서 음악가는 저도 들고 싶지 않아요. 날짜가 보이니까 프랑크를 쫙 펼쳐주세요. 바로 그거야.
좋아요, 좋아요.
지금 9월 28일까지 그 다음도 안 보여. 안동 탈북제 탈출 페스티벌 많이.
아니에요. 계속해서 여러분들 이곳이 전체가 이제 퍼레이드장에서 대구 시민 여러분들과 같이 춤추며 즐길 수 있는 클럽 파티가 이어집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함께 할 수 있는 멋진 무대 기대해 주시고 이쯤에서 다시 한 번 더 흥을 돋우기 위한 여러분의 박수와 함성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정말요? 그렇죠. 이분들 확실히 기억해요. 네, 우리 엄마 신화팀 고맙습니다. 한국 시니어 종합예술원. 근데 옷은 안 바뀌었네요. 네, 나비 복장 그대로예요. 디스코 파티 DJ 오빠 음악 신나는 걸로 다시 박수!
박수! 아, 예!
댄스! 어린이 여러분 신나게 춤을 흔들어!
어머나 어린이들 난리 났어요, 난리 났어. 여러분들 신화를 바탕으로 한 커다란 인형을 제작하고 자전거 위에 세워서 거리의 사람들을 만들어가는 인형과 예술 자전거가 결합한 콜라보 팀이 되겠습니다. 1번 부가 되겠습니다. 나무다 예술 자전거 콜라보가 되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자, 이들이 보이고 있는 특별한 공연은요, 헤매고 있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는 친구들이에요. 어떻게 된 게 아이들보다 엄마가 더 힘들게 보여요. 네. 자, 열심히 고기가 바닷속을 헤매고 있는 가운데 뒤에는 귀신이 한 마리가 쫓아오고 있고요. 그 뒤에서 매 한 마리가 열심히 쫓아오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아, 이분 저기 진행요원이 아니고 에바자전거 이분 팀들이었군요. 난 저 아저씨 진행요원인 줄 알았어요.
야, 그렇군요.
네.
예술 자전거 팀 함께 이어가고 있습니다.
아저씨 다음부터 에바자전거 타실 때는 코에다가 삐로 복장하고 나오면 더 예쁠 것 같아요.
네, 잠깐만요. 71번의 무대까지 여러분 쭉 함께 만나보고 계시고요. 2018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 계속해서 72번입니다.
자, 이어서 좋은 학교 바른교육 학부모 여러분들입니다. 아이들이 행복해하는 학교, 학부모들이 만족하는, 그리고 대구지회 회원들과 자녀들로 구성된 초중고학생 자녀를 행복하게, 학부모를 즐겁게.
네, 감사합니다. 201.
자, 일단은 전문가 우리의 자랑스러운 어머니, 아버지 다같이 좋은 학교 바른교육 학부모의 소리 지르고 우산 높이 들고 흔들어.
네, 학교 폭력과 아동학대 예방을 위해서 비폭력 상호 존중, 양성평등 가치 증진을 대구 시민 여러분들에게 널리 알리고 싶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좋은 학교, 바른교육 학부모, 대구지회 회원들과 자녀들로 구성돼서 초중고등학생 등 여러 연령의 학생들과 학부모님들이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퍼레이드 경기가 마지막에 함께 입장하고 있습니다. 바로 여러분과 함께하고 있는 아리랑 비보이 팀이 마지막을 장식하고 입장하고 있는 가운데 그 뒤를 이어서 시민 거리 퍼레이드 함께 만드는 비보이 팀이 그 뒤를 이어서 입장하고 있는 DJ 해리 Let's Go!
네. 그렇습니다. 잠깐만요. 73번인데요. 말씀드린 대로 아쉽게도 2018 컬러풀 대구 페스티벌.